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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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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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를.
함께 예배 부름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길 원합니다. 새 힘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리고 친구들도 그리고 선생님도 모두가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하고 또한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각자 각자가 지금 예배드리는 그 자리가 작은 교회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모두들 새로운 학기를 맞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님 새 학기를 잘 준비하고 또한 잘 맞이하여서 행복한 한 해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주신 전도사님 통해 전해주신 말씀도 우리들 모두 잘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3장 17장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설날은 잘 보내고 왔나요? 친구들은 어렵고 짜증나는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그때마다 짜증내고 불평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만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바로 하박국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믿는 죄를 짓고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만 짓는 유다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속이 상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벌받지 않고 잘 사는 것이 이상했어요. 하나님, 저런 나쁜 사람들을 왜 벌 주시지 않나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대답하셨어요. 내가 바벨론 사람들을 보내서 너희 나라를 멸망시킬 것이다. 바벨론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보다 더욱 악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 바벨론 사람들을 사용해 유다 사람들을 멸하신다고? 하박국 선지자는 다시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예전부터 믿어오다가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를 짓는 유다 백성들보다 바벨론 사람들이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사용하신다고요? 바벨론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예 믿지도 않고 유다 백성들보다 더 큰 죄를 짓는 사람들이에요. 죄를 짓는 사람을 벌하기 위해 더 큰 죄를 지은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네요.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세요. 악한 사람은 죄 때문에 망하지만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러면 다시 회복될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하박국 선지자는 죄를 지은 악한 사람을 벌하기 위해서는 의로운 사람이 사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보다 더욱 악한 바벨론 사람들을 사용한다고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하셨고 하박국은 이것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말씀하세요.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당장 눈앞에 악한 사람들이 벌을 받지 않는 것 같고 악한 사람들이 착하고 의로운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벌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죄 짓는 악한 사람들은 벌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회복시키신다는 말씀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이렇게 말해요. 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가축이 없고 나에게 아무것도 없을 때라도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겠습니다. 어린이부 친구들, 하박국 선지자는 나쁜 사람들이 누구에게 벌받지 않고 잘 사는 것이 이해가 안 됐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결국 하나님이 정하신 순간에 하나님의 뜻대로 나쁜 사람들을 벌하고 의로운 사람들을 회복시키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망한다고 해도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고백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상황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요? 당장 내 눈앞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왜 이렇게 하시는지 이해되지 않을 때에도 결국 하나님이 정하신 순간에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것을 믿어야 해요. 어린이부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떻게 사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결국 좋게 이끌어 가실 것을 믿는 사람이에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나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결국 좋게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함께 따라 기도할까요? 하나, 둘. 하나님, 하박국은 나쁜 사람들이 벌받지 않는 이유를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끄실 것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 시간이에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헌금을 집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나올 때 가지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함께 헌금 찬양 불러볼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광고 시간이에요. 설날은 잘 보냈나요? 떡국은 맛있게 잘 먹었나요? 만약 세뱃돈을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11조 잊지 말고 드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상예배 시청 인증샷을 촬영하고 셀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한 주 살아가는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